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오늘은 추석 첫날인데 이렇게 안개가 낀 아침이 선물로 왔습니다. 야, 소들이 울어대고, 여전히 깻잎 사이로는 아침 이슬이 맺혀 있습니다. 저희 집 당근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아직까지 알이 굵지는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갓입니다. 잘 자라죠? <laughs> 갓은 국으로 끓여 드셔보시지 않으셨죠? 갓국이 정말 맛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맛있어요, 진짜. 한번 해보세요. 이제 아침에 저희 아이들 꿀벌들 만나러 가야 되겠어요. 한번 가볼까요? 우리 아이들이 <laughs> 얼마나 잘 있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, 와우. 요새 말벌을 못 잡았거든요. 어제 오늘요. 가봐야 되겠어요. 예쁘다. 맞죠? 수세미 꽃 예쁘다. <laughs> 수세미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꿀벌도 만나러 가볼까요? 아유, 보세요. 저 말벌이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아침부터 이렇게 아이들이 아침인데 새벽이니까 아침에 아이들은 많이 움직이질 않네요. 여기 고독한 해바라기 씨가 있습니다. 아이고, 해바라기가 씨가 떨어져서 이제 또 내년에는 많이 날 거예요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저희 호박씨도 <laughs> 잘 자라고, 호박이 하나 떨어져 버렸다. 맞죠? 호박이 하나 댕강 떨어져 버렸네요. 왜 그랬지? 응. 호박이 떨어져 버렸다. 저기도 호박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와, 이 호박은 딸 수가 있겠다. 맞죠? <laughs> 이 호박은 하나 따가지고 먹어야 되겠어요. 저긴 호박이 걸려있고 이 호박은 좀 따서 먹어야 되겠어요. 이제 점점 계절이 추워지니까 이 아이들이 생명이 계속 계속 뭔가를 남기려고 하는가 봅니다. 그러면 오늘도 다들 굿모닝 할까요? <laughs> 호박가, 호박꽃가. <laughs> Good morning. <laughs> 모두들 안녕. 오늘은 또 아침이 갑니다.